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스 시월 이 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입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매된 원작 파이널 판타지 세븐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리메이크 프로젝트 삼 부작의 이 탄이며 잊혀진 도시까지의 스토리를 다룹니다. 탐험 지역은 몇 개의 world area로 나뉘며 world마다 탐색이나 플레이 방식이 바뀝니다. 전투는 전작과 유사한 방식의 캐릭터 연계 액션이나 연계 ability가 추가되어 액션의 폭을 확장하였으며 전략적인 부분과 시각적인 즐거움을 한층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전작 디엘씨에 등장한 유피와 신규 캐릭터 캐트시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They say she's a monster, that she can peer inside you. Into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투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팔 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었던 동명의 게임을 대대적인 리메이크 작업을 거쳐 발매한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묘사와 좀비 등의 괴물 묘사는 과거보다 더욱 리얼하게 표현되었습니다. 그래픽 개선과 함께 원작의 답답했던 시점은 shoulder view로 변경되었으며 언제 어디서 덮칠지 모르는 좀비들의 공포는 더 극대화하였습니다. 사방이 어두운 폐쇄 공간에서 귀를 자극하는 좀비 소리와 미치도록 강력한 타일런트의 발소리는 긴장감과 공포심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주인공 두 명 중 누구를 먼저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스토리가 조금씩 바뀌어 최소 네 번은 즐겨야 게임의 스토리를 모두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좀비 게임의 대명사 추천드립니다.
They're everywhere.
이번 할인 게임은 드래곤즈 도그마 투입니다. 이 게임은 왕도 판타지의 세계에서 자유로운 모험과 다채로운 액션을 즐길 수 있는 open world 액션 알피지입니다. 플레이어는 인간과 수인의 세계를 배경으로 각성자가 되어 다양한 만물들과 용을 쓰러뜨리기 위해 모험을 떠납니다. 전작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장점은 강화하였으며 당시 구현하지 못했던 많은 요소들을 추가하였습니다.
These are all the means thou hast to carve thy path anew.
이번 할인 게임은 옥토패스 트래블러입니다. 픽셀 그래픽의 제이알피지답게 자유로운 플레이보다는 스토리 중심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라는 제목처럼 여덟 명의 인물이 여덟 개의 각자 다른 스토리를 가지고 여정을 떠납니다.
Come and fight.
처음에 한 명을 선택 후 진행하면 나머지 캐릭터들이 합류하게 되어 최대 네 명의 캐릭터를 데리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This will settle
필드 command와 각 캐릭터의 고유 액션, 그리고 도트만의 감성과 현대적이고 입체적인 그래픽이 게임에 몰입하게 만듭니다.
That treasure won't steal itself.
옛 감성의 제이알피지를 선호하시면 추천드립니다.
Brand, I'll strike you down.
I'm ready. Are you?
This is our chance.
이번 할인 게임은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투 파멸의 날개입니다. 이 게임은 몬스터 헌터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헌팅 액션 게임의 원작의 재미를 알피지 형태로 풀어내는 동시에 사냥의 대상인 몬스터를 함께하는 동료로 그려냈습니다.
주인공의 남녀 성별을 선택할 수 있으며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고 무기로는 대검, 해머, 한손검, 수렵피리, 활 등을 사용할 수 있으며 각기 다른 몬스터의 육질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턴제 방식이지만 플레이어의 턴과 적의 턴이 동시에 진행되기에 기존 턴제 방식보다 한층 속도감 있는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 완료 후 강력한 몬스터들의 수집과 육성 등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많아 게임의 볼륨이 상당합니다. 색다른 매력의 몬스터헌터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입니다. 이 게임은 페르소나 시리즈의 주요 컨셉 및 시스템을 확립한 타이틀로 최신 하드웨어에 맞게 조작성과 그래픽을 개선한 리메이크 게임입니다. 진 여신전생 시리즈부터 이어져온 세계관과 스토리를 비롯해 팝하고 상징적인 디자인 워크, 인터페이스의 레이아웃, 보컬 비지엠 등 페르소나만의 매력을 이번 리메이크에서도 잘 표현하여 원작 팬들은 물론 처음 접하는 분들도 몰입도 높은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사이드 에피소드 추가와 모든 애니메이션을 새롭게 제작해 더욱 선명하고 화려한 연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페르소나 파이브에서 호평받은 시스템을 적용하여 게임성을 더하였습니다.
それで本当 にいいの？
이번 할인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투입니다. 이 게임은 엄청난 인기로 시리즈 최초의 연속 주인공 타이틀을 따낸 라이자의 모험을 그린 알피지 게임입니다. 아무런 장점도 없는 평범한 시골 소녀인 라이자는 특유의 매력을 한껏 끌어올린 복장으로 재등장하여 많은 남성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라이자와 친구들이 머물게 된 도시에서 불가사의한 의뢰를 받고 태고의 유적에 담긴 비밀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전 스토리 full voice와 많은 일러스트를 제공합니다. 라이자의 연금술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報告できそう。最高の一撃、グランシャリ
이번 할인 게임은 파크라이 식스입니다.
Expected reinforcements.
역시 파크라이 하면 미친 존재감의 빌런들이 생각나는데 이번엔 미드 브레이킹 배드의 악역 지안카를로 에스포지토가 빌런으로 나옵니다.
I got news for you. You're an army of one against an army of thousands.
전작에서 지적받던 액션은 대폭 강화하였습니다.
When shit gets real, we make use of whatever we have.
게임에서 얻은 자원을 가지고 레솔베르 작업대에서 마음에 드는 무기를 개조 성능을 높여 강해진 무기로 적들을 약탈하고 쓸어버리고 더 강해지기를 반복합니다.
We call that resolver. That means absolutely everything from sardine cans,
화끈한 액션 어드벤처를 즐기고 싶으시면 추천드립니다.
goddamn batteries, to old motorcycle engines has been built into equipment.
이번 할인 게임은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입니다.
オ。人のマスターが最後の一 人まで殺し合う生存競争。
이 게임은 에도 시대를 배경으로 소원을 이뤄준다는 원만기 영월의 그릇을 차지하기 위한 일곱 명의 마스터와 서번트가 최후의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사투를 벌이는 무쌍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思 うところは あるが、嘘は ない。宮本伊織、マスターの一人として今は不 足と見てお命をいただく。
적절한 버튼의 연타로 콤보를 이어나가며 적절한 타이밍에 스킬을 넣고 일정 게이지를 채우면 강력한 필살기인 오이나 고구를 사용할 수 있는 전형적인 무쌍 스타일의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君 は弱き 者なのだ。
여기에 마스터와 서번트 두 명이 번갈아가며 싸우는 콤비 액션과 협동기가 기존의 무쌍 시리즈들과 차별화된 특색을 보여줍니다.
あんたは マスターにな った。故に自らこの竜 を抜けることはできぬ。
そこで別人だとは思わないわけね。よろしい、この師匠の手貸してあげましょう。
이번 할인 게임은 역전재판 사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입니다. 이 게임은 인기 시리즈 역전재판 사에서 육 편까지를 모아놓은 패키지 게임으로 에이치디 그래픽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새로운 주인공 오도로키 호스케를 중심으로 법정 배틀이 펼쳐집니다. 플레이어는 사건을 조사해 범인을 밝혀내야 하며 이 과정 속에서 의뢰인을 구하기 위해 사건 현장을 조사하고 증거품을 모아 법정에서 검사에게 맞서야 합니다. 모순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 진실을 밝혀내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위기로부터 역전했을 때의 통쾌함이 압권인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몬스터보이와 저주받은 왕국입니다. 주인공은 돼지, 뱀, 개구리, 사자, 드래곤, 인간 등 총 여섯 가지 변신이 가능하며 원더보이 특유의 칼, 방패, 갑옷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마법 무구들을 이용해 퍼즐을 푸는 게 게임의 주된 진행 방법입니다. 보기엔 유아틱하지만 쉬운 난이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평가가 좋아 누구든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사무라이 메이든입니다. 이 게임은 전국시대 혼노지에 소환된 여고생 사무라이가 지옥의 망자가 들끓는 지하 명계에서 악을 베어가는 미소녀 건극 액션 게임입니다. 주요 등장인물 중 한 명인 오다 노부나가를 제외하며 모두 여성 캐릭터가 등장하며 일본 전국시대 유명한 무장들까지 여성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여고생 사무라이 검술, 미소녀 닌자 인술이 어우러진 코카케 시스템이 구현되었으며 소녀들이 입을 맞춰 능력을 끌어올리는 입맞춤의 술법 등을 통해 개성적이며 신선한 배틀을 펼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철저히 미소녀 게임 팬을 위한 설정으로 가득하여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게임인 건 분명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